소재우, 소재우, 아빠 보세요. 촉감놀이 어때? 좋아? 이거 근데 두부 코 속에 들어가면 어떡해?
누가 그래? 애기 엄마가?
응.
그 직접 부모가 지켜봐야지 콧속에 안 들어가게. 연두부라 그래. 콧속에 근데 어떻게 하면 들어가지? 그럴 수 있겠다. 뒤집으면.
소재우, 재우야, 촉감놀이 어때? 재밌어? 와, 재밌겠다, 재우야. 소재우, 아빠 봐요. 아빠 봐요. 촉감놀이. 재밌는 촉감놀이. 재우야, 촉감놀이 어때? 재밌어? 오, 야, 이거 자주 시키자. 애들 좋아한다. 재우야, 소재우, 소재우. 먹지 말고 만지고 놀아봐.
이게 벗겨놓고 해야 돼. 옷에 묻었다가 떨어져.
상관없어. 옷 빨면 되지. 세탁기 돌리면 알아서 다 빨리.
아니, 옷이 하루 종일 입던 거잖아.
아니, 괜찮아.
입으로 들어가니까. 어떡하냐? 빨리 씻겨야겠다.
재우야.
진짜 빨리 씻겨야겠다.